뭐야, 보라색. 따이! 이런. 아, 쉬어도, 아, 꽝이네요. 씨. 이런. 1회만 딱 하고 빠져야지. 더 안 나와. 에라이. 자, 일단 나머지 6,000 보석은 나중에 올리도록 할게요. 6,000 보석은 나중에 올리도록 할게요. 야이씨. 일단 꽝. 일단 첫 번째 시선 꽝이네요. 시오도 왜 이렇게 많이 나와, 그리고, 씨. 나 가볍게 쳐서 첫 번째 스텝을 밟아봤는데 일단 꽝이네요, 꽝. 아, 콜 나오지. 콜 얘 강화시켜야 되는데. 아, 콜 나왔으면 되는데 콜 하나도 안 나왔죠?